안녕하세요, 이브냥입니다. 이번에는 야망 도일리에서 역시 사용하는 그런 기초 영상이에요. 변형 스티치 중에서도 조금 더 업버전이 된 스타일이죠. 그래서 포크 스티치 위에 또 하나의 무언가가 생겼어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고깔 모양이죠. 삼각뿔 모양 위에 뭐가 달려있긴 하지만 여튼 그래서 저는 이 녀석을 고깔 스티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뭐 영어로는 콘 스티치인데 정식 명칭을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제보해 주시면 언제라도 정식 명칭 추가하여서 그 설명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을 알고 있는 건 중요하니까요. 자, 그런데 여튼 포크 스티치라고 이전에 배웠던 제가 이름 지은 그 스티치법 위에 하나의 스티치가 더 얹혔어요. 포크가 두 개가 된 거죠. 그런데 포크가 두 개가 되니까 더 이상 포크는 아닌 셈, 셈이 됐습니다. 자, 사십팔 단에서 사용을 하는 스티치인데 이 그 야망 도일리 외에도 조금 어려운 도일리들, 이제 복잡한 그런 무늬를 표현하는 그런 도일리에 간혹 사용이 되는 그런 녀석입니다. 중유럽에서 주로 이런 복잡한 문양이 많이 표현이 돼요. 자, 그럼 한번 배워볼게요. 참, 그리고 그 기호 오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전 단에서의 포크 스티치도 기호를 잘못 그리셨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지는 스티치와 그려지는 심볼 스티치가 다른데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주석을 다 따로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 고깔 스티치도 그 그려놓은 것과 떠져서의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 그림 심볼 그린 거는 제가 바를 다 추가를 했어요. 하단부 밑에 있는 고깔에도 이렇게 바가 추가가 되는 게 정확한 모양인데 사실상 이걸 복잡해서 다 그려놓기가 좀 힘들긴 하죠. 그래서 생략이 된 건지 혹은 어 뭐 그 다른 거는 제가 정확하게 그분의 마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번에는 사십팔 단에서 사용되는 작은 고깔 스티치, 이 단의 고깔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보시면 하단부의 바가 처음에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한 개가 있죠. 그래서 이 표현되는 기호 그대로 우리가 약속된 기호를 떠나가면 됩니다. 일단 저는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방안을 떠났어요. 격자를 떠났는데, 자, 요 기호를 그대로 한번 떠볼게요. 지금 제가 패턴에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보-, 패턴에도 역시 이 루프 위에다가 양쪽의 루프와 가운데 바가 이렇게 스티치가 하나 들어간 사이에 양다리를 걸치게 뜬답니다. 그래서 지시되는 그 도안의 패턴을 잘 보시고 바늘을 넣는 곳은 지시사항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는 바늘을 이렇게 통째로 루프, 사슬 루프에다가 통째로 꽂을 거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떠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보는 거는 이 제가 오른쪽부터 떠나간다 그랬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바 숫자를 세면 세 개예요. 세 개를 감을게요.
자, 세 개를 먼저 감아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빈 공간 루프에다가 바늘을 찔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한번 걸어서 빼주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실이 좀 굵은 상태라 잘 보이게 해드리려고 좀 손에 잘 안 잡혀요. 자, 이렇게 뺀 다음에 한번 감아서 한번 두 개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감아서 또 두 개를 빼주세요. 두 개 긴뜨기를 하는 준비죠. 근데 우리는 세 번을 감기 때문에 사실상 세 개 긴뜨기가 되어야 하지만 마지막 하나 여기 바늘에 감긴 요 녀석은 놔둔 상태로 다음 스티치 아랫부분에 있는 스티치를 들어갈 거예요. 다시 한번 바늘에 감고 한 번 더 감아주세요. 왜냐하면 그 심볼이 잘못 그려졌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여기에는 두 개의 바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을 감아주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똑같은 공간에 바늘을 찔러주세요. 이렇게 찔러주시고요. 그리고 감아서 끌어올리고 다시 감아서 이번에는 한 번 두 개의 실을 빼줍니다. 두 개만 빼주세요. 짠! 반길이죠. 반길 뜨신 상태에서 또 멈추세요. 여기 감겨 있는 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아껴둡니다. 겨울에 먹을 식량이에요. 다시 감아서 이번에는 한 번만 감아주세요. 이번엔 그리고 다음 루프에다가 바늘을 찔러줍니다. 그리고 걸어서 빼서 끌어올린 걸 다시 걸어서 두 개만 빼주는 반길 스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반길 반길이가 반길 반길 하죠. 두 개가 있어요. 한번 감아서 반길 하나 빼고 그 다음 반길도 역시 또 빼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우리 바늘에 한번 감겼던 저축해둔 식량 써버립니다. 먹어줍니다. 자, 빼주세요. 총 세 개의 실가락이 한 번에 빠졌어요. 그래서 삼각뿔이 하나가 생겼답니다. 그 다음에는 바늘에 한 번, 두 번, 두 번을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여기 같이 반길, 나중 반길, 맨 마지막 반길을 찔렀던 그 자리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감아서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감아서 두 개를 빼주시고 반길, 다시 감아서 두 개를 빼주세요. 그래서 두 개의 스티치 몸통이 된 상태예요. 그럼 바늘 위에 총 네 개의 이 처음에 시작호 하나랑 총 네 개를 또 더해서 총은 다섯 개죠. 이렇게 말을 버벅거리는 것 같지만 그래요. 토탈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가 얹힌 상태에서 실을 걸어서 세 개만 빼주세요. 세 개만요. 세 개만 뺍니다. 세 개, 세 개, 세 개. 자, 세 개를 뺐어요. 그럼 세 개가 남았죠? 다시 감아서 이번엔 두 개 빼주세요. 두 개를 빼주시고요. 다시 감아서 마저 두 개를 쏙 빼줍니다. 자, 그러면 윗부분에 꽃갈이 생겼는데 꼬랑지가 있는 꽃갈이 생겼어요. 얘가 바로 두 단짜리 작은 고깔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한번 떠보는 거니까 거리만 벌려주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몇 번 감으라 그랬죠? 세 번 감으라고 했죠? 하나, 둘, 셋. 세 번을 감았어요. 그리고 어디다 바늘을 넣냐면 저는 그 야망도일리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감안을 해주시고요. 자, 바늘은 아까 여기 먼저 뜬 고깔과 함께 사실 루프는 같은 공간을 찌릅니다. 찔러주시고요. 감아서 끌어올린 걸 다시 감아서 두 개만 빼주시고요. 다시 감아서 또 두 개만 빼주시고요. 그러면 세 개가 남아있어요. 세 개는 저축할게요. 다시 바늘에 두 번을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같은 공간 찔러서 끌어올리고 감아서 두 개만 빼주세요. 자, 그리고 또 저축이에요. 총 바늘 위에는 다섯 개가 있어요. 다시 이번엔 한 번만 감아주시고요. 다음 공간 푹 찌르시고 끌어올려서 걸어서 두 개만 빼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저축한 거 좀 빼먹습니다. 꽃감 감아서 이번엔 세 개, 세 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두 번 감아주세요. 두 번 감고 똑같은 공간을 찔러줍니다. 그리고 감아서 끌어올린 걸 이번에도 두 개, 그리고 또 두 개. 그러면 총 다섯 개가 있죠, 이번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은 후에 이번에는 몇 개라고 했죠? 네, 세 개, 세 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감아서 두 개 빼주시고 다시 감아서 두 개 빼주세요. 그러면 꼬깔꼬깔, 자, 꼬깔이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지금 좀 퍼지는데 모양이 예쁘지가 않군요. 자, 요렇게 고깔 모양이 생겨나면 맞게 떠주신 겁니다. 그리고 떠주신 겁니다. 자, 말은 말 이상하게 하죠. 그리고 요 녀석 기호랑 약간 모양 틀린데 이게 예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 스티치법으로 알려드렸어요. 끝부분이 조금 더 길쭉하고요. 밑에는 조금 삼각뿔이 더 뾰족한 느낌보다는 약간 탱통한 느낌으로 나오는 스티치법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기호에 대한 해석은 개개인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더 내 마음에 들고 더 예쁜 스티치로 한다면 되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나는 스티치법이 더 마음에 드신다면 그렇게 뜨셔도 무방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스티치가 절대적으로 옳, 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저는 저만의 스티치법으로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변형 스티치 작은 고깔 두 단짜리 두 겹이라고 해야 되는지 두 코라고 해야 될지 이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참 애매해요. 그래서 두 겹에 꼬깔꼬깔 두 개가 들어가는 고깔스티치 배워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큰 꼬깔 세 개짜리 꼬깔꼬깔 꼬깔을 배워보기로 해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